성경을 읽기 전에 바친 기도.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의 눈을 여시어 주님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자와 음, 음, 아멘 창세기 17장 야곱이 에서브의 복을 가로채다 이사약이 들어서 눈이 어두워 잘볼수 없게 되었을 때 큰아들 에서우를 불러 그에게 내 아들아 라고 말하였다 에서우가 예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그가 말하였다 내가 보다시피 나는 이제 늙어서 언제 죽을지 모르겠구나 그러니 이제 사냥할 때 뜨는 화살통과 활을 대고 들로 나가 나를 위해 사냥을 해 오너라 그런 다음 내가 좋아하는 대로 별미를 만들어 나에게 가져오너라. 그것을 먹고 내가 죽기 전에 너에게 축복하겠다. 레베카는 이상하게 아들 에사우에게 하는 말을 여듣고 있었다. 그래서 에사우가 단양 한우 들러 나가자. 레베카는 아들 야곱에게 일렀다. 얘야, 너의 아버지가 내형 에서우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다. 환영한 고기를 가져다가 나를 위하여 별미을 만들어라. 그것을 먹고 내가 죽기 전에 주님 앞에서 너에게 축복하겠다. 그러니 내 아들아, 내가 너에게 말하는 것을 듣고 시키는 대로 하여라. 가축이 있는 곳으로 가서 좋은 새끼 염도 두 마리를 나에게 끌고 오너라. 내가 그것을 가지고 내 아버지가 좋아하는 대로 별미를 만들어 줄 터이니 너는 그것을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라. 그러면 아버지가 그것을 잡수시고. 돌아가시기 전에 너에게 축복해 주실 것이다. 그러자 야곱이 어머니 데베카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형에서 오면 털이 많은 사람이고, 저는 살같이 매끈한 사람입니다. 혹시나 아버지께서 저를 만져보시면 제가 그분을 놀리는 것처럼 되어 축복은 커녕 조주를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어머니는 말하다내 아들아, 내가 밥을 더 주는 내가 봐도 마 너는 그저 내 말을 듣고 가서 짐승이나 끌어오너라. 그가 가서 짐승을 끌고 어머니에게 왔다. 그의 어머니는 그의 아버지가 좋아하는 대로 별미를 만들었다. 그런 다음 레베카는 자기가 집에 가지고 있던 큰아들, 애사오의 옷 가운데 가장 값진 것을 꺼내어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혔다 그리고 그 새끼 염색 가죽을 그의 손과 매끈한 목줄레에 입힌 다음, 자기가 만든 뱀미와 빵을 아들 야곱의 손에 들려주었다. 야곱이 아버지에게 가서 아버지 하고 불렀다. 그가 나 여기 있다. 아들아, 너는 누구냐? 하고 묻자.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였다. 저는 아버지의 말을 받을 애사호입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이르신 대로 하였습니다. 그러니 일어나 앉으셔서 제가 사냥한 고기를 잡으시고 저에게 축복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삭이 아들에게 "내 아들아, 어떻게 이처럼 빨리 찾을 수가 있었더냐?" 하고 묻자, "그가 아버지의 하느님이신 주님께서 일이 잘 되게 해 주셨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이삭이 아곱에게 말하였다. 내 아들아, 가까이 오너라. 내가 정말 내 아들 에사우인지 아닌지?" 내가 만져보아야겠다 야곱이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자 이삭이 그를 만져보고 말하였다 목소리는 야곱의 목소리인데 손은 에사오의 손이더구나 그는 야곱의 손에 그의 형 에사오의 손처럼 털이 많았기 때문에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에게 축복해 주기로 하였다. 이사기이 내가 정말 내 아들 에사올이냐 하고 다시 묻자 그가 예 그렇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이사기이 말하였다. 그것은 나에게 가져오느라 내 아들이 사냥하는 고기를 먹고 너에게 축복해 주겠다. 야곱이 아버지에게 그것을 가져다 드리니 그가 먹었다. 그리고 포도주를 가져다 드리니 그가 마셨다. 그런 다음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말하였다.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입 맞춰 다오. 그가 가까이 가서 입을 마치자이사은 그의 손에서 나는 냄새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였다 보아라 내 아들의 냄새는 주님께서 복을 내리신 들의 냄새 같구나 하느님께서 너에게 하늘의 이슬을 내려주시리라 땅을 기름지게 하시며 곡식과 술을 풍성하게 해 주시리라 묻 민족이 너를 섬기고 묻 결혜가 네 앞에 무릎을 꿇리라 너는 내 형제들의 지배자가 되고 내 어머니의 자식들은 내 앞에 무릎을 꿇리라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에게 축복하는 자는 축복을 받으리라 에사부가 잃어버린 복이사이 야곱에게 복하고 나서 야곱의 아버지 앞에서 물러나자마자 그의 형 에사부가 사냥에서 돌아왔다. 그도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 들고 가서 말하였다. 아버지 일어나셔서 아들이 사냥해서 고기를 잡수시고 저에게 축복해 주십시오. 그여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너는 누구냐? 하고 묻자 그가 저는 아버지의 아들 아버지의 마라벨 사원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이삭은 깜짝 놀라 몸을 떨면서 말하였다 그렇다면 살랑을 해서 나에게 고기를 가져온 자는 누구나 말이냐 내가 오기 전에 나는 이미 그것을 다 먹고 그에게 축복해 주었다 그러니 그가 복을 받을 것이다. 이사은 아버지의 말을 듣고 비통에차큰 소리로 울부짖으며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저에게, 저에게도 축복해 주시오. 십 그러나 이사야가 말하였다. 내중생이 와서 나를 속이고 내가 받을 축복을 가로챘구나. 그러자 에사우가 말하였다. 이제 저를 두 번이나 속였으니 야곱이라는 그 녀석의 이름이 딱 맞지 않습니까? 저번에는 저희 맏아들 권리를 가로채더니 보십시오 이번에는 제가 받을 축복까지 가로챘습니다. 그러고서는 저를 위해선 축복을 남겨두지 않았습니까? 하고 묻자 이사이 에사우에게 대답하였다. 예야, 나는 그들 너의 지배자로 세웠고 그의 모든 형제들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술을 그에게 마련해 주었다. 그러니 내 아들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겠느냐? 그자 러 에사우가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축복이 하나밖에 없다는 말씀입니까? 아버지 저에게 저에게도 축복해 주십시오. 그런 다음 에사오는 목누워 울었다. 그러자 아버지 이상하게 그에게 대답하였다. 내가 살 곳은 기름질 땅에서 저위 하늘의 이슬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리라. 너는 칼로 우지하고 살면서 내 아우를 섬기리라 그러나 내가 뿌리칠 때내 목에서 그의 멍에를 떨쳐 버릴 수 있으리라. 야곱이 에사우를 피해 하란으로 도망가다. 에사우는 아버지가 야곱에게 해준 축복 때문에 야곱에게 양심을 품었다. 그래서 에사우는 아버지의 죽음을 애도하게 제 날도 멀지 않았으니 그때 아우 야곱을 죽여버려야지 하고 마음 두고 생각하였다 레베카는 큰 아들 에사우가 한 말을 전해 듣고는 바람을 부네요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놓고 그에게 말하였다 얘야 너의 형 에사우가 너를 죽여서 원한을 풀려고 한다. 그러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듣고 일어나 하얀에 있는 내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달아나라. 내 형의 분이 풀릴 때까지 얼마 동안 그 집에 머물러라. 너에 대해 내 형의 분노가 풀리고 내가 형에게 한 일일 형이 잊을 때까지만이다. 그러면 내가 사랑을 보내어 너를 그곳에서 데려오게 해야겠다. 내가 어찌 한날에 너희둘을 다 잃을 수 있겠느냐. 레베카가 이상그게 말하였다. 나는 히타스틸 여를 때문에 살기가 싫어졌어요. 만일 야곱마저 이 땅에 사는 저런 이탈식 여자들 가운데서 아들을 맞아드린다면 내가 어찌 살겠습니까? 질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과 성경을 성령으로 아멘 성, 성경을 읽고 나서 바치는 기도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에 비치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읽고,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